자, 우리 솔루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석유와 가스 관련 수혜주 때문에 어, 시장이 좀 분위기가 어수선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많은 종목군들이 하락을 하고 어, 오늘 이 한국석유 그리고 조금 특징적으로 움직임 나와줬던 거 뭐 철관, 가스관 관련 수혜주들이 오늘 전부 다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사실상 그 밖에 모든 종목군들이 큰 어, 별 특별한 반응 없이 하락을 한 그런 장, 장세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어, 이 솔루엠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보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 오늘 같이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자, 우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전기차 관련 테마주들, 자, 미래차 관련 테마주들이 앞으로에 대한 이 상승 모멘텀은 있어요. 네, 그런데 이런 사 차 산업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부각받을 수 있는 시점이 언제인지의 유무가 가장 좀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제가 생각하는 패턴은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반도체, 그리고 뭐 이차 전지, 에이아이, 바이오. 자, 이렇게 핵심적인 대략적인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들이 있습니다. 자, 반도체가 일단 먼저 튀었다가 한번 꺾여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차 전지도 곧 한번 추세 흐름을 타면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에이아이 바이오 이미 한 번씩 조금씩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죠. 자, 결과적으로는 지금 시장에서는 이 자동차 부품 섹터, 자동차 부품과 그리고 이 미래차 섹터들이 일시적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시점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 솔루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먼저 판단을 하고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대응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차트상 위치를 봐도 그렇고, 자, 일봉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어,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 있진 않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 부근대가 지금 좀 중요한 자리긴 한데 이 자리를 지켜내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도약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상향 추세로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관찰해야 될 부분들은 이 이만 사천 원 라인대를 지켜줄 수 있느냐 없느냐, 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일단은 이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좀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시점에서 제가 좀 전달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자, 솔루엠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잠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산업 전망과 이 잠정 매출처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좀 담아왔고요. 그리고 유월달 지금 현 시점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일 차, 이 차 목표가 어디서 설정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좀 궁금한 내용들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과 구체적인 가격대 어, 제가 좀 기입을 해뒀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내용들까지 어, 모두 알짜 내용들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어, 이렇게 조금 체크를 해봤으니까요. 혹여나 내가 이 솔루엠 어, 종목 대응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 최신화된 내용들 좀 받아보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팔이오육 이팔이사삼, 자, 이 번호로 자, 이 번호로 저한테 솔루엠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솔루엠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지금 제가 준비해드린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어, 한 분 한 분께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 솔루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유월달, 어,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될 섹터들이 있어요. 어, 어떤 섹터들이 있을까요? 자, 이미 유월달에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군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을 맞춰가지고, 어, 역대급 수익이 가능한 유월 정말 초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특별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 약 이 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끝까지, 어, 집중하, 집중하셔가지고 이 초대박주 한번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